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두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결산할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어, 여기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이 달란트 비유란 것은 어, 앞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에, 에, 상급과 영광과 또 책망의 에, 상징적인 비유입니다. 우리에게는 달란트, 어, 각자에게 어, 재능, 재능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달란트는 그 말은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이 하루에 노동자 품성이니까 이십 년 정도의 노동자 임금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엄청난 돈이죠. 그 다섯 달란트는 다섯 사람이 평생 벌어야 될 돈이고, 두 달란트는 두 사람이 평생 벌어야 할 만큼의 그만큼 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마다 그 물질, 또 재능, 건강, 뭐 여러 가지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살라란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열심히 해서 남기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면 어, 의무감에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책임을 잘 감당하려고 그 책임에 충실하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 일을 시키면 자기의 그 책임감, 의무감조차 없어요. 뭐 직장에 막, 어, 뭐 지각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맡겨진 일에 대해서 아주 게으르고 불성실하든가, 그죠? 그런 경우도 있고. 네. 사람이 최소한도로 아, 내가 이 정도는 해야 되겠다. 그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책임감, 의무감으로 하는 사람, 그도 어, 괜찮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의무감도 없어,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일 불성실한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두, 두 번째는 사명감입니다. 나는 이것은 내가 어, 의무감보다 더 정말 이건 내가 어, 내가 일을 해야 될 것은 내 삶의 사명이다. 이 사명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일을 할 뿐 아니라 점점 더 잘하게 됩니다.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명감 가진 사람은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고 자꾸만 발전합니다. 더 어, 그 일에 에, 그, 그 일을 해나가는 그 모든 모습들이 어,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근데 어, 사명감보다 더 좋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 행복감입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주어진 건 참 행복한 일이다. 참 감사하다. 나는 이 일이 있음으로 행복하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것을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일도 행복하고 좀 힘든 것도 행복하고 이 정도가 참 행복하다. 행복감으로 일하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에, 그 지금부터 오래전의 얘기인데 어, 부흥사가 어, 전도사님이 오셨는데 그 전도사님이 주무실 데가 없어서 그 당시는 뭐 지금처럼 뭐 이렇게 뭐 호텔이 있고 모텔이 있고 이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강사가 오면 좀 집이 괜찮은 집에서 모셨는데 어, 그분의 집이 꽤 괜찮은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이 사는 곳에서 이제 부산이니까 전차로 어, 집까지 강사님을 모시고 갔습니다. 아, 그분이 택시 타기를 싫어하시니까 어, 택시는 또 그 당시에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처럼 택시가 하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전차로 갔다가 또 전차로 돌아오는데 이제 아침에 어, 전차로 강사님 모시려니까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택시로 모시려니까 극구 반대하고 전차로 가겠다는 겁니다. 그 전차로 가는데 이제 전차 아침에 이 이제 출퇴근 시간이니까 출근 시간이니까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근데 하필 그 전차 어, 그 운전하시는 분이 아직도 어, 뭐, 뭡니까, 익숙하지 않아가서 그런지 이게 에, 갑자기 이게 브레이크를 빨리 밟고 그 다음에 출발도 확 하고, 뭐 우리 보통 차를 탈 때 그렇지 않습니까? 브레이크를 갑자기 탁 밟으면 사람이 앞으로 확 쏠리지 않습니까? 출발도 갑자기 하면 또 사람이 앞으로 이렇게 밀린 것처럼 이 전차가 출발하면서 사람이 뒤로 밀리고 또 브레이크를 잡으면 앞으로 몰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손님들끼리 막 분쟁이 생겼어요. 왜 나, 내 다리 밟느냐고, 응? 눈도 없냐고. 그러니까 뭐 그 밟은 사람이 눈에 발이 달렸냐고 이런 식으로 막 소리 지르고 다투고 이런데 그 강사님이 전도사님이 이렇게 얼굴을 자세히 보니 이분이 보통 사람의 얼굴이 아니고 과거에 문둥병에 걸려서 나은 분이에요. 그리고 얼굴 모양이 보통 사람과 좀 달라요. 그러니까 건강도 그렇게 좋지 않죠, 일반인에 비해서는. 근데 이분이 이 전차가 앞으로 쏠리고 뒤로 쏠릴 때마다 얼굴이 붉게 되더니 막 숨을 <laughs> 이렇게 들으시는 겁니다. 이상하다. 야, 건강이 안 좋아서 이 지금 전차가 앞으로 문 밀리고 뒤로 밀릴 때 이분이 예, 지금 큰일 났구나. 빨리 전차가 서야 되는데, 빨리 전차가 목적에 도착해야 되는데 이러다가 쓰러지면 어떻게 하지? 오늘 부흥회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하고 이분이 걱정을 했는데 무사히 이제 전, 전차가 목적지에 도착하고 내렸어요. 내렸는데 아무렇지 않게 잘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걸어가니까 이제 교회로 이제 가는 거리가 조금 있으니까 가면서 아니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사님이, 그 봉사 전사님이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지금 저기 이상이 몸이 이상 없습니까? 어, 몸이 이상 없는데요.
아, 근데 왜 그래, 왜 그래요? 아까 전차 타고 올 때 <gasps> 하고 숨 들이키고 얼굴이 벌게지고 해서 너무나 너무나 놀래가지고 너 쓰러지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요. 아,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건 내가요, 너무나 기뻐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과거에 문둥병 걸렸을 때 사람들이 나를 다 피했습니다. 내가 동네에서 쫓겨나가지고 그래서 밥을 얻어먹으려고 사람들에게 손을 내면 사람들이 밥, 밥 한 숟가락 주고 막 그냥 어, 얼른 내 앞에서 도망갔습니다. 내가 한 번은 엿을 먹고 싶었는데 엿장수가 지나갔는데 엿 살라고 하니까 엿장수가 나를 돌아보더니 엿 파는 건 고사하고 엿판을 던져놓고 그냥 도망갔습니다. 한 번은 내가 화물차, 화물차가 지나가서 밤이기 때문에 손들었더니 그래서 태워줘서 탔더니 그 화물차가 간, 또, 또 짐차가 간 도중에 에, 어떤 사람이 또 손 들어서 어, 세워준데 개하고 같이 탔는데 개가 자꾸만 짖어요. 안 보고. 그러니까 그 화물 안에 이제 자기, 이제 자기가 이제 문둥병인 줄 그게, 그게 발각 날까 해서 그 짐속에 이렇게 얼굴 파묻고 있는데 개가 막 짖으니까 그 개하고 탄 사람이 아, 저 안에 뭐가 있는 모양이다. 개가 왜 이렇게 짖냐 하니까 그 안에 누구 있어 하니까 자기가 고개를 내미니까 아니 이거 문둥병, 문둥병, 문둥병자 아니야 하더니 얼른 이, 이 지, 지, 짐차에서 내리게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개하고 같이 타고 가는 겁니다. 그때 느낀 것이 나는 개보다 못하구나. 난 사람도 아니구나. 그러면서 얻어먹고 사는데 하루는 전도하는 사람이 자기인데 와가지고 전도지를 주는 겁니다. 근데 전도지를 주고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게 너무너무 고마워서 전도지가 뭔가 하니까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고 이 내용을 보고 너무너무 감격했습니다. 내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구나. 이 땅에 이렇게 살아도 나는 예수 믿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걸 붙잡고 하나님 나의 나 하나님 난 예수 믿겠습니다 막 기도하는데 맨날이고 그렇게 막 예수 믿겠다고 기도하는 도중에 얼굴이 이, 이, 이 뭡니까 고름이 흐르고 하는 그 얼굴이 딱지가 생기더니요. 그 딱지가 딱지를 뜯어냈더니요. 뭐 얼굴이 문둥병이 사라져서 병원에 갔더니요. 당신 다 나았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해서 그때 신학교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도사가 됐는데, 전도사가 됐는데 옛날에 문둥병 걸린 그 약간 흔적은 있잖아요. 오늘 전차를 타고 오는데 차가 이렇게 밀리는 사람들이 그 부딪히면서 자기를 피해, 자기는 과거에는 사람들이 자기를 다 피하고 사람 취급도 안 하고 도망갔지만 그 사람 냄새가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너무 좋아. 그리고 차장이 표를 자기를 보고 그냥 표를 전차표를 받더라는 거예요. 옛날에 막 나를 보면 다 사람들이 질, 질급을 하고 막 전부 다 막 나를 보면 어, 다 피해 도망갔지만 이 사람들 냄새 맡으니 사람의 향기 맡으니 사람같이 사니 내가 사람이구나. 이게 너무 감사해서 그 견딜 수 없어가지고 숨을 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살아있는 게 감사한 겁니다. 사람과 같이 섞여 있는 게 감사한 겁니다. 특히나 내가 예수 믿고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는 천국 가잖아요. 이 땅에 살아서 건강하게 활동하고 가족이 있고 직장이 있고 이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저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니까 기-, 그 기독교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응? 우리가 어, 자기에게 주어진 의무에 다하는 사람, 그 참 그래도 의무라도 다한다는 것은 참, 어, 그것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사명감으로 하는 것은 더 아름답죠. 그러나 행복감으로 하는, 행복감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진짜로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에게 생명 주었고 건강 주었고 가정 주었고 가족 주었고 일 주셨고 예수 믿게 하셨고 앞으로 천국의 영광에 들어갈 것을 바라보고 우리 행복한 행복한 삶으로 매일매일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보 감사해요. 우리 남편에게, 여보 감사해요. 아내에게. 성도 만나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손잡고 기뻐하고, 직장 가면 직장 동료에게 너무너무 잘하고, 자녀에게 격려하고 용기 주고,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